7월 18일 바이블텔링으로 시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91편 말씀입니다. 시편 91편 1절부터 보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하나님과 우리 믿는 이들과의 관계를 놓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라는 표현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분의 은밀한 보호를 받고 있는 신자의 안전한 위치를 말합니다. 이는 전편의 1절과 상통합니다. 모세는 일생 지존자를 거처 삼고 살았습니다. 신자의 영혼은 그 누구도 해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신자의 육신도 마찬가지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함으로 안전합니다. 2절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그러한 보호자요 피난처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시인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3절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새 사냥꾼의 올무란 단순한 신자들이 자칫하면 새가 올무에 걸려드는 것처럼 사탄이 쳐놓은 그물에 걸려드는 수가 있음을 말합니다. 염병이란 전염되어 퍼지는 병입니다. 70인역은 이것을 훼방하여 돌아다니는 혀로 번역하였습니다. 성도들을 가장 해롭게 하는 것은 훼방하는 많은 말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렵고 위험한 상황을 벗어나는 길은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만 가능합니다. 4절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나니. 악인이 아무리 악한 혀로 성도들을 해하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분의 날개로 덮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진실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방패와 손방패와 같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으로부터 지켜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에게 날아오는 모든 화살들을 방패와 손방패로 막아주십니다. 5절에서 8절 너는 밤의 놀램과 낮에 흐르는 살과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에 황폐케 하는 파멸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목도하리니 악인의 보응이 네게 보이리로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너무나 많은 위험들이 주변에 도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구절은 여러 위험 가운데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전능자의 보호 아래 있으므로 복된 자들입니다.
낮에 흐르는 살이란 각종 위험한 상황을 말합니다. 전쟁터에서는 화살이 날아다닙니다. 자신을 과녁 삼아 쏘지 않아도 전쟁터에서는 얼마든지 화살이나 총알에 맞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각종 위험한 질병이나 파멸 속에서도 하나님은 성도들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재앙들이 결코 가까이 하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천만인이 곁에서 엎드러져도 성도들은 제반 위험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성도는 구원을 받으나 악인은 불순종의 보응을 받습니다. 성도들을 모든 삶 가운데서 보호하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 역시 광야 40년 모세의 체험과 일치합니다. 9절에서 13절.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로 거처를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저희가 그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화나 재앙이 가까이 하지 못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여호와가 피난처시며 지존자로 거처를 삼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자들을 명하여 모든 길을 지키게 하여 주십니다. 그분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여 주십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은 사자와 독사를 발로 밟고 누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그분의 교회를 두신 것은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정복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4절에서 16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장수함으로 저를 만족케 하며 나의 구원으로 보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 믿는 이를 구원하시는 이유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대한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자가 아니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유익도 얻을 수 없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또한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주님이 건지십니다. 간구하는 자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며 간구하는 신자들에게 환난 때에 건져주실 것과 영화롭게 해주실 것과 장수케 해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오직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자들을 주의 자녀 되게 하시며 모든 환난과 두려움 가운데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 온 마음 다하여 간구함으로 응답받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